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, 지금 저는요, 집에 있습니다. 예, 집에서 어, 공부를 하고 있는데, 공부만 할 순 없잖아요. 머리도 아프고, 음, 저는 오랫동안 공부를 할 수 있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, <laughs> 그래서 좀 심심해서 유튜브에 동영상을 보고 있는데, <laughs> 보이시나요? <laughs> 보이시나요? 네, 이거를 <laughs> 보고 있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 롤케이크 쇼카이. <laughs> 아, 제가 그 뭐지? 롤케이크에 대한 동영상? 그런 걸 보는 걸 좀 좋아해요. 원래 제가 롤케이크를 좋아하기도 하고, 아, 하지만 그 롤케이크를 먹진 않아요. 왜냐하면 다이어트 중이니까. <laughs> 아, 그렇다고 해서 음, 아, 진짜 다이어트 하기 싫어 라든가, 아, 롤케이크 먹고 싶다 라든가 그런 생각은 아직 없어요. 아직. 아직 없어. 어, 언젠가는 먹을 수 있겠지만 그냥 지금은 이 동영상을, 동영상을 보는 것만으로도 만족하고 있습니다. 어, 이거 재밌어요. 재밌더라고요. 한번 틀게요. 음, 뭐 이런 거? 어. <laughs> 아, 큰일 났다. 이런 거 보면 안 되는데.
大阪南森町からお送りしています。
그 자막이 없거든요. 그냥 뭐라고 해야 되나? 어, 자막이 없어도 어느 정도는 들을 수 있어요. 하지만 모르는 단어가 굉장히 많네요.
そう。
음, 그러니까 땀이 많이 흐른다 이건가? 음, 대충, 대충은 이해하는데 너무 말을 빨리 하면 저도 잘 몰라요. <laughs> 왔다. 응?
のトライフルロール。
이게 뭐 어디예요?
はい。
뭐, 뭐예요 이게?
あ、結構ね、今人気ですもんね。
어, 근데 그 스푼으로 먹을 수 있는 롤케이크는, 아, 로손만 있는 게 아니구나. 오, 많이 들어있다. 아! <laughs> 맛있겠다. 그러니까 한국에는요, 이런 롤케이크 없어요. 한국에는 없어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스푼으로 먹을 수 있는 롤케이크 없어요. 그래서 되게 신기해. 어, 되게 맛있겠다.
어, 홋카이도산 생물. 아, 못 봤다. <laughs> 못 봤다. 빨라. 음. 그러니까 저는 이런 동영상을 보고 일본어를 많이 배웠어요. 예를 들면 <clears throat> 뭐 삿발이라든가 <laughs> 키지라든가 <laughs> 제핑이라든가 그런 단어를 좀 많이 들었어요. <laughs> 아, 재밌다.
えということで今日はね、トライフルロールご紹介しましたが、まだまだセイアカデミーティーブイではおすすめスポット、おすすめ商品ご紹介していきますので、次回もお楽しみにしておいてください。
응? 어? 끝인가?
それではまたお会いしましょう。
끝났어?
バイバイ。
끝났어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왜 이렇게 빨리 끝났어? 잠깐만! 너무 빨리 끝났어. 아, 재밌네요. 근데 <laughs> 얘기하다가 다 못 봤어. 내용을 다 못 봤어. 어머나, 어떡하지?